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십니다. 놀라운 승리로 함께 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제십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어, 사울왕은 하나님이 떠났습니다. 어, 다윗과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떠난 사울왕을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령이 사로잡아 버렸고요. 어, 그리고 그 악령에 의해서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계획, 그 시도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어, 여러분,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다윗이 또 놀라운 승전을 이룹니다. 아, 그리고는 사울왕 앞에서 수금을 타고 있는데 또 사울이 다윗에게 창을 던져요. 그리고 다윗이 피했는데 전령을 보내서 다윗의 집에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 다윗이 이렇게 엄청난 위험에 처해 있어요. 그가 어떻게 살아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에, 아내 미갈이 다윗의 침상에 우상 허수아비 같은 것을 뉘어놓고 다윗을 피신시켜요. 그래서 다윗이 죽임을 당하지 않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윗이 사무엘에게 갑니다. 라마에. 그래서 사무엘에게 지금까지 되어진 모든 일들을 다 소상하게 가르쳐줍니다. 알려줍니다. 그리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 라마에 있는 나욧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서 거기서 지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거기에서 다윗이 살고 있다는 사실을 사울 왕에게 고자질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 왕이 전령을 보냅니다. 죽이라고. 그래서 전령이 가는데 놀랍게도 라마 나욧에 이르렀을 때 이 전령들이 황홀경에 사로잡혀요. 그래서 성령에, 성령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신에 사로잡혀서 막 예언을 하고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 왕이 또 다른 전령을 보냅니다. 그런데 역시 그 전령들도 라마 나욧 근방에 가서 그냥 하나님의 신에, 여호와의 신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그냥 예언을 하면서 그런 황홀경에 사로잡혀요. 또 세 번째 전령을 보내는데 역시 마찬가지.
그래서 어, 사울 왕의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계획이 무산됩니다. 아, 분명히 사울은 아, 이 상황에서 어, 다윗의, 다윗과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의 왕권을 지키고자 하는 그의 야망, 또 그의 욕심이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의지를 내려놓지 못합니다. 그래서 직접 사울 왕이 라마 나욧으로 가게 되죠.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실까요? 이에 사울도 라마에 가서 세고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다. 사울 왕에게도 역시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그가 예언을 하면서 어, 걸어갑니다. 그리고 이상한 행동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사울 왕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사울의 모든 계획이 무산되고 무력화돼요. 그래서 결국 다윗이 다시 구원을 받습니다. 살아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을 감히 해칠 수가 없고 이길 수가 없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 속에서 다시 확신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들의 철석 같은 믿음은 바로 임마누엘에 대한 믿음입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신다. 누가 뭐래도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신다. 어떤 힘들고 어렵고 절망적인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 나를 지키시고 나를 보호하신다는 믿음. 그 믿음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어떻게 다윗을 죽이려고 갔던 전령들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황홀경에 사로잡혀서 예언을 할까요? 다윗을 죽이려고 직접 라마나욧으로 갔던 사울 왕이 어쩌면 하나님에게 사로잡혀서 예언을 하면서 걸어가고 옷을 벗어젖히고 누운 몸으로 예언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하게 된 것일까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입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초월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은밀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 택하시고 불러내신 사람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어야 될 것입니다. 어, 지금 많은 부분 힘들어하는 성도들과 교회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의 교회를 돌보시고 이 땅에 택하시고 불러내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이 같은 특별한 방법을 동원해서 말입니다. 사탄의 공격과 그 모든 술수를 무력화시켜버리고 맙니다. 이 믿음 안에서 오늘도 담대하시고, 이 믿음 안에서 오늘도 안심하시고, 이 믿음 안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편에 계셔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눈동자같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이 믿음 굳세게 가지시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수들의 이 같은 술수를 무력화시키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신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더욱 의지하오니 하나님께서만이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고 능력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